네, 안녕하세요. 제조업 창업사관학교의 심유중 대표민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요, 최근 3년 동안 스마트 스토어를 이용한 셀러분들이 엄청 핫하게 부업으로 많이 시작하셨잖아요. 자, 그럼 어때요? 자, 위탁 판매라는 제도를 통해서 생산자와 소비자를 중간에서 연결하는 그런 형태로 보통 우리가 부업을 많이 하셨는데요. 사실 그런데 어떤가요? 매출에 대한 그 부분에서 특히 마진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실질적으로 내가 시간을 투여한 노력 대비해 성과가 그렇게 좋으셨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식품이라든지 관련된 축산물, 우리 가공품을 직접 제조를 하지 않더라도 나만의 브랜드, 나의 상표로서 우리가 식품을 창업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목해 주시고요. 첫 번째, 유통 전문 판매업이라는 영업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유통 전문 판매업은요, 쉽게 얘기하면 자신의 스스로 제가 가공이나 제조를 하지 않고 이러한 식품을 식품 제조 가공업자에게 의뢰를 해서 자신의 상표 브랜드로서 유통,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최근에 임땡땡님이 있었죠. 인플루언서 분이신데 그분께서 예를 들면 뭐 우리가 호박즙 같은 그런 식품을 위탁 판매, 위탁 제조로 해서 유통전문 판매업을 하셨던 겁니다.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조금 안타깝게 우리가 좀 음식물이 변질이 된 상태에서 그게 이제 고객한테 배송이 된 거죠. 어쨌든 유통전문 판매업자의 책임하에 이러한 식품에 대해서 안정성을 좀 확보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아마 제조자, 그러니까 우리가 수탁자께서 제조를 하시면서 그런 위생적인 관리를 못했던 겁니다. 이것만 잘 컨트롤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제조나 가공, 나만의 식품 공장이 없더라도 나만의 브랜드로서 다른 우리 셀러분들과 경쟁이 붙었을 때 내가 이길 수 있는 나만의 브랜드를 런칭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유통 전문 판매업을 하기 위해서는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자, 우리가 건축물이 창고가 중요한데요. 창고는 제2종 근생사무소 또는 업무시설 또는 판매시설에서는 우리가 유통전문 판매업 영업신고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 관할이 있습니다. 관할은 해당 지자체, 그러니까 시, 군, 구 단위의 영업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자, 영업신고하는 서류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자, 우리가 한국식품산업협회라는 곳에서요, 유통전문 판매업을 하기 위해서 사이버 교육 4시간만 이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위탁자와 수탁자의 관계에서 이제 제가 쉽게 하면 위탁자가 되는 거고, 저희 식품을 만들어줄 분이 이제 수탁자겠죠.
그분이 제조를 한 그 식품을 나의 공장 또는 창고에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 보관하기 위해서는요, 임대차 계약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입니다. 사업자 등록은 최초에 우리가 사업자 등록을 먼저 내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요, 먼저 영업 신고를 하신 다음에 그 영업신고증을 우리 홈택스를 통해서 사업자 등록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서류가 있습니다. 일단은 나의 식품을 제조를 해주겠다는 그런 수탁자와의 OEM, 우리가 위탁 계약을 해서 그 계약서 사본을 우리가 또 구청에다가 우리 신고를 할 때 첨부 서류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이처럼 유통 전문 판매업이라는 것도 있고 축산물 유통 전문 판매업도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떠한 식품을 밀키트를 내가 제조하고 싶다 하면 이 제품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식품 제조 가공업체나 축산물 가공업체에게 OEM, 우리 위탁 계약을 해서, 자, 그 위탁 계약서에 따라서 레시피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직접 우리 제조자한테 요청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제조사에서 ODM 계약이라 하거든요. 그러면 그 수탁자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레시피를 통해서 식품을 또 제조해서 단순하게 저는 이제 유통 전문 판매업으로서 나만의 브랜드만 붙이는 거겠죠. 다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행정처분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행정처분은 당연히 위탁자, 유통 전문 판매업을 하시는 그 위탁자도 행정처분을 받지만 이 식품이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요, 반드시 또 우리 수탁자, 그러니까 식품을 제조하시는 가공업체 대표님들도 똑같이 행정처분을 받게 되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항상 유통전문 판매업을 제조를 위탁을 했을 때 반드시 QC, 자, 우리가 제품에 대해서 안정성을 갖는, 예를 들면 자가품질 검사라든지 그런 제도를 통해서 우리 식품 검사를 반드시 해서 그 식품을 이제 유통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식품을 유통 OEM 계약하시기 전에는요, 반드시 뭐 MOQ 수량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품질 관리를 위탁자가 할지 수탁자가 할지 그런 책임 소재 분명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만의 돈, 나만의 공장, 나만의 식품 레시피가 없더라도 자, 온라인 셀러가 나만의 브랜드로서 조금 남들과 차별성 있게 독특한 브랜드를 개척을 하셔서 실제로 유통 전문 판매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신데요. 최근에는 또 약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유통 전문 판매업이 너무나 이렇게 브랜드가 여러분들에게 입소문이 나다 보니까 차후에는요, 직접 제조를 하시게 되는 그런 절차를 밟아 나가시더라고요. 왜냐면요, OEM 우리가 MOQ의 수량에 따라서 아무래도 마진율이 위탁 판매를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OEM 판매가 위탁률이 조금은 좋지만 우리가 마진율이, 근데 그 마진율도 사실상 직접 제조하시는 것보다는 또 마진율이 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향후에는요, 또 이런 유통 전문 판매를 하시다가도 또 직접 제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제조업 창업사관학교는요, 뭐 식품에서부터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제조업과 관련된 또 유관 비슷한 우리 업종에서도 창업하는 방법이라든지 밀키트를 제조하는 그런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조업강국TV는 민세움 행정사 그룹에서 운영하는 우리 브랜드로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또 많은 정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